네, 안녕하세요. 불독입니다. 오늘 구월 십일이고요. 자, 현재 시간 다섯 시 이십삼 분이고요. 자, 오늘 장이 마감을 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시장의 장 상황과 함께 오늘 여러분들이 좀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뉴스들, 자, 그리고 리가켐바이오와 와이바이오로직스 각 종목별로도 하나하나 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고요. 다른 건 몰라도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가 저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 코스피가 일 점 육칠 퍼센트 정도 상승으로 마감을 했고요. 코스닥도 영 점 구구 퍼센트 정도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오늘 시장은요, 코스피나 코스닥이나 외국인과 기관들이 쌍끌이 매수를 하면서 대규모 매수세로 돌아선 상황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자, 코스피나 코스닥의 개인들의 매도 물량이 대거 나왔다라는 이야기는요, 고점인데도 불구하고 개인들은 차익 매물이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이 개인들의 물량을 기관들과 외인들이 받아먹으면서 매수세가 크게 들어왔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런 상황은요, 코스피나 코스닥뿐만 아니고 각 종목별에서도 이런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전체적으로 이렇게 시장이 상승을 하면서 우리의 리가켐 바이오도 십사만 구천이백 원까지 하락을 했던 리가켐 바이오가 보합 수준까지 끌어올리면서 다시 마감을 한 부분이 있고요. 자, 이전 영상에서도 여러분들한테 이야기를 해드렸지만, 자, 지금은 박스권 안에서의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건요, 이렇게 박스권 상단, 자, 고점에서 추가적으로 더 상승을 할 수가 있는지 아니면 완벽하게 추세 전환이 나오면서 하락으로 떨어질지는 기관들과 외인들의 움직임을 바라보게 되면요, 어느 정도 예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상황이 리가켐바이오 같은 경우는 십오만 천육백 원입니다. 최고점이 십오만 팔천구백 원인데요. 자, 얼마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자, 이 고점에서 기관들과 외인들이 매수를 한다는 이야기는 앞으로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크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하지만 추가적으로 더 상승을 하려면 기관들과 외인들은 물량을 더욱더 매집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 하지만 시장에 유통되고 있는 물량은 정해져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개인들의 물량을 덜어내야 더 갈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들이 이래서 나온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자, 개인들은 물량을 매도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기관들과 외인들은 쌍끌이 매수를 하면서 개인들의 물량을 쓸어가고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뉴스를 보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해드리면, 전체적으로 시장에 기관과 외국인 일조에 달하는 일조 원이 넘는 쌍끌이 매수세가 들어온 부분이 있고요. 자, 특히나 오늘 밤에는 씨피아이 발표가 미국에서 아홉 시 삼십 분에 예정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피피아이가 예상치 하회로 나온다고 하면 미국 시장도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는 거고요. 내일 국내 시장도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예측상으로는 저번에 워낙 높게 나왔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낮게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은 상황이고요. 자, 이런 상황들은 내일 시장이 추가적인 반등이 나올 수가 있다라는 기대감이 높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거기다가 최근에 리가켐바이오는 미국의 고테라피틱스와 신규 항체 기술 도입 계약을 체결을 하면서 긍정적인 뉴스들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그리고 리가켐바이오는 구월 폐암학회에서도 성공적으로 엘씨비 오십팔 에이의 연구 성과를 발표한 부분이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기다려야 되는 건요, 하반기에 추가적으로 기술 수출을 할 수가 있는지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가 있는 거고요. 자, 물론 제가 말씀드린 이십사만 원에서 십오만 오천 원 구간 박스권 안에서의 움직임이 지루하실 수는 있습니다. 자, 개인들이 물량을 털리면서 매도 물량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이 차익 매물들이 모두 소화가 되고 기관들과 외인들의 매수와 매집이 끝나게 된다고 하면 다음 상승이 나올 수가 있는 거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박스권 안에서의 변동성은 여러분들이 크게 신경 쓰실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박스권 하단권에 다가왔을 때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한테는 기회가 될 수가 있는 거고요. 어차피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에는 더욱더 큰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말까지 최소 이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대까지 증권가에서 바라보는 목표가까지 충분히 상승이 가능하다라고 생각들고요. 무료 정보방에서는요, 리가켐바이오에 대한 실시간 뉴스들이나 각 종목별 신규 매수 타이밍이나 추가 매수 타이밍이나 나중에 매도 타이밍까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같이 해드리고 있고요. 특히나 여러분들한테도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 장중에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시는데도 많은 도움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고요. 필요하신 분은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왼쪽에 보이시는 무료 정보방에 바로 입장이 가능한 부분이 있고요. 자, 그리고 무료 정보방에서 저희가 매집을 해가고 있는 종목 와이바이오로직스에 대해서도 좀 설명을 해드리면요. 저희가 팔천 원대부터 꾸준하게 모아가고 있는 종목이죠. 저점에서 항상 여러분들한테 매수 타점을 말씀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제이의 리가켐바이오라고 불리우는 와이바이오로직스, 자, 일단은 만 사천백칠십 원을 한번 찍고 나서 이틀째 조정이 나오고 오늘 일 점 사삼 퍼센트 정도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일단은 단기 추세선 근처까지 현재 상승 분위기를 만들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자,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십이만 원 구간까지는 좀 더 눌렸다가 가는 게 훨씬 더 안정적이라고 생각됩니다. 와이바이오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만 좀 설명해드리며, 와이바이오로직스는 제이의 리가켐바이오라고 불리우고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항체 기반 역량으로 주목을 받는 에이디씨 개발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에이디씨 파이프라인과 기술 이전의 성과를 보여주고 있는 회사입니다. 자, 예전에 리가켐바이오의 기술 이전도 진행을 했던 회사고요. 자, 거기다가 와이바이오로직스는 국책 알앤디 과제 중심기업으로 선정이 되면서 오십팔억 원에 달하는 국가정부 지원금도 확보를 한 상황입니다. 장기적으로, 자, 장기적으로 투자를 했을 때 다섯 배 이상 상승이 가능하다라고 판단을 해서 순차적으로 모아가고 있는 종목이고요. 자, 특히나 와이바이오로직스는요, 오늘 외국인과 기관들의 쌍끌이 매수세가 들어온 부분이 있고요. 개인들만 매도를 한 부분이 있습니다. 제가 처음에 말씀을 드렸던 상황들과 비슷한 상황이고요. 현재는 물량 싸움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기관들과 외인들도 바보가 아니란 이야기입니다. 자, 어떻게 보면 지금의 타점이 고점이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 고점에서 외국인과 기관들은 매집을 하고 있다는 이야기고, 개인들은 물량을 내놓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사실 뭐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시다 보면요, 상승 구간도 있지만 하락 구간도 있습니다. 우주끝까지 미친듯이 계속 올라가는 종목은 없기 때문에 단기적인 조정 구간에 너무 일희일비 하실 필요도 없는 거고요. 자, 특히나 와이바이오로직스는 오늘 주주총회가 있었는데요. 딱히 특별한 얘기는 나온 게 없기 때문에 아직 말씀을 드리기는 좀 애매한 상황이고, 추가적인 뉴스가 나오게 되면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리가켐바이오도 마찬가지고요. 와이바이오로직스도 마찬가지겠지만, 자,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시다 보면 굉장히 여러 가지 일들을 경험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동안 물려 있다가 드디어 내 본전까지 올라와서 매도를 하게 되면 나중에 더 큰 상승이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리가켐바이오나 와이바이오로직스도 현재 그런 구간이란 이야기고요. 자, 특히나 제가, 자, 특히나 저희 채널 같은 경우는요, 제가 무료방에서 여러분들한테 이야기를 해드리는 종목은 저도 똑같이 매수 매도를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저의 계좌를 다 오픈을 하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리가켐바이오도 현재 십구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이고요. 자, 그리고 저희의 매집 종목인 와이바이오로직스도 현재 이십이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입니다. 가장 비중이 높은 종목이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리가켐바이오나 와이바이오로직스 가장 빠른 뉴스들과 함께 여러가지 여러분들이 도움이 되는 정보들 무료정보방에서는요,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중장기 종목의 상승을 기다리시는 동안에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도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엘엔씨바이오도 현재 칠십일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이고요. 일동제약도 현재 이십칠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입니다. 에코프로도 현재 칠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이고요. 자, 사실 뭐 이런 급등 종목들도 하루에 네다섯 개의 종목들이 매일 나가는 게 아닙니다. 확실한 자리가 오거나 손익비가 좋은 자리, 확실하게 수익을 볼 수가 있는 자리가 왔을 때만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도 똑같이 매수 매도를 하기 때문에 아무 때나 추천을 해드리지 않는다는 이야기고요. 자, 사실 중장기 종목이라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현금을 무작정 쌓아두시는 분들이 거의 없기 때문에 이런 급등 종목으로 추가적인 수익 차곡차곡 모아서 리가켐바이오나 리가켐바이오나 와이바이오로직스 타이밍이 올 때마다 조금씩 모아가시는 게 여러분들이 큰 돈을 벌 수가 있는 투자 방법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차근차근 투자를 같이 해보실 분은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무료 정보방에 왼쪽에 보이는 무료 정보방에 바로 입장이 가능한 부분이 있고요. 자, 지금은 장이 마감을 했기 때문에 내일 오전부터 새롭게 리딩이 시작이 됩니다. 자, 그 전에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자, 항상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정보들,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시는데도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자, 오늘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다른 건 몰라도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